안녕하세요. G80의 기본 옵션인 자율주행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율주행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차로 유지 보조 기능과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을 사용해야 하는데요. 먼저 차로 중앙을 유지하며 주행하도록 도와주는 차로 유지 보조 기능을 켠 후에 핸들에서 손을 뗍니다.
천십구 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본 정부가 그 막 독도에 대해서는 처음
그러면 차량이 자동으로 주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차로 유지 보조 기능만 켠 상태에서는 핸들은 자동으로 작동되지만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 페달은 운전자가 직접 밟아서 조작해야 합니다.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 페달까지도 자동으로 작동되게 하려면 앞차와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설정된 속도로 주행하도록 도와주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을 사용해야 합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핸들의 크루즈 버튼을 눌러 기능을 켠 다음 플러스, 마이너스 스위치를 이용하여 원하는 주행 속도로 설정하면 됩니다. 그리고 앞차와의 설정 거리를 변경하려면 차간 거리 버튼을 눌러 적절하게 설정하여 사용하면 됩니다.
거기에 가서 어, 올림픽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시스템에는 Stop and Go 기능도 포함되어 있는데 앞차가 멈출 경우 자동으로 멈추고 짧은 시간 안에 앞차가 출발할 경우 자동으로 출발합니다. 만약 자동으로 멈춘 상태에서 일정 시간이 지난 경우에는 계기판에 나타나듯이 가속 페달을 한번 살짝 밟아주거나 플러스 마이너스 스위치를 한번 밀어주면 자동으로 출발합니다. 차로 유지 보조 기능을 사용하여 자율주행 중 일정 시간이 경과하면 핸들을 잡으라는 경고 메시지가 뜨는데 이때는 핸들을 잡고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살짝만 꺾어주면 되겠습니다. 자율주행은 고속도로나 차선이 선명한 도로에서 사용하거나 또는 가다 서다를 반복하는 정체된 도로에서 사용하기에 편리한 기능입니다. 자율주행 기능을 사용할 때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주행 중 차로 이탈을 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의 램프가 녹색인 상태에서 사용할 것을 권장합니다. 흰색으로 나타난 경우에는 차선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여 차로를 벗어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율주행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